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이게 하늘의 이치다.
주술, 율령.
Scattering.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칭령.
이론 시뮬레이션. 잘 받아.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무거울 것을 예언해요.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안녕한
구라바디의 고생하라.
율령, 칭령.
이게 하늘의 이치다.
더러운 외부인.
온 세상을 따뜻하게.
구름 숨고 기력.
정수.
거품이 되어라.
출발할 때 바람을 타고.
그만 때려. 짜잔! 반짝이는 순간!
바람을 타고 구름.
고개를 숙여라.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정수.
히포이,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난공불락.
주술, 칭령, 주술.
스펙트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형상을 남기리. 율.
이론 시뮬레이션. 플리커.
소란 금지.
낙엽이 지는 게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정수. 차.
퍼져라.
주술 율령.
잘 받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주술 율령.
스펙트로.
보이기로 한 시간이 됐어. 얼른 가보자. 오늘의 이야기도 정말 기대되는걸.
바람을 타고 구름이
아픔이 되어라.
등장! 반짝이는 순간!
구름이 숨고 길.
고개를 숙여라. 하.